개인파산 신청 시 변호사를 선임하는 이유. 개인파산 절차는 복잡하고 법률적 지식이 요구되므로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합니다. 신청 서류 작성부터 법원 심사까지 정확성이 요구되며 법률적 오류를 줄이기 위해 전문가의 검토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채권자 집회나 면책 결정 과정에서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며 변호사가 이를 대신 수행해 절차적 부담을 덜어줍니다. 특히 채무자의 재산 조사, 변제 계획 수립, 법원의 요구 사항 대응 등 세부적인 법률적 쟁점이 많아 변호사의 개입이 효율적입니다. 신청인의 재정 상황에 맞는 전략적 조언을 받을 수 있으며 면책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법률적 논거를 체계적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파산 신청 시 변호사를 선임하면 절차를 보다 신속하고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으며 실수로 인한 불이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